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프트뱅크와 OpenAI가 일본에서 공동으로 AI 비즈니스를 전개하기 위해 설립한 합작회사 소프트뱅크 OpenAI Japan에 대한 소식을 다뤄보겠습니다. AI 기술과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흥미로울 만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말 소프트뱅크와 OpenAI는 일본에서 대형 AI 투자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 두 회사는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합작회사를 설립하고 이를 통해 일본 대기업을 대상으로 특화된 AI 솔루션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프트뱅크는 이 합작회사에 연간 사천오백억 엔, 약 삼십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약속했으며 OpenAI의 최신 AI 모델을 활용해 일본 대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은 이를 크리스탈 인텔리전스라 명명하며 에이아이를 기업별로 맞춤화해 경쟁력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크리스탈 인텔리전스는 기업별로 특화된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제공하는 솔루션입니다. 일반적인 AI 모델이 아닌 기업의 역사, 문화, 데이터 등 구체적인 맥락을 학습한 맞춤형 에이아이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특정 회사의 프로젝트 이력이나 조직 문화를 이해하면 단순한 정보 제공뿐 아니라 효율적인 의사결정과 행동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화형 에이아이는 특히 일본 대기업처럼 복잡한 의사결정 구조를 가진 조직에서 큰 강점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정의 회장은 합작 발표에서 일본 대기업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일업종 일기업 전략으로 각 업계에서 선두 기업들과 먼저 협력해 초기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과거 소프트뱅크가 아이폰을 일본 시장에 성공적으로 도입했던 방식과 유사합니다. 특히 기업별 특화 에이아이를 구축하면 데이터와 시스템이 해당 플랫폼에 종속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한번 고객을 확보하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점도 소프트뱅크의 주요 계산입니다. OpenAI는 챗지피티를 비롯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AI 기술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하지만 최근 디지털 기술 발전 속도와 자본 수요로 인해 OpenAI는 자금 지원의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이번 협력은 OpenAI에게는 안정적인 자금 확보를, 소프트뱅크에게는 글로벌 AI 리더와의 협력이라는 상징적 의미를 제공합니다. 특히 손정의 회장은 이번 협력을 통해 AI 산업 내에서 OpenAI를 세계적인 첫 번째 기업으로 계속 유지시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본 시장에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AI 생태계에서 소프트뱅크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전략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협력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일본 대기업들의 AI 도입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AI 활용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국가 중 하나로 AI 기술의 도입이 일본 기업들의 경쟁력을 크게 향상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소프트뱅크의 투자로 인해 일본 내 IT 인프라와 데이터 센터 등의 발전도 함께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업 차원의 성과를 넘어서 일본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물론 비판도 존재합니다. 발표된 협력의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부족하다는 점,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지나친 의존이 위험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기술의 빠른 발전 속도는 오픈 에이아이 모델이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 큰 도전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정의 회장은 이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빠른 실행력과 대규모 투자를 통해 일본과 세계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와 오픈에이아이의 협력은 일본뿐만 아니라 글로벌 AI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번 협력이 성공한다면 소프트뱅크는 또 한 번 IT 인프라 혁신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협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 협력이 일본 경제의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